안녕하세요, MadKickz입니다. 오늘은 리뷰 영상 대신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두려워하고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중고 혹은 개인 매물 거래하는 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매물 거래라 하면 말 그대로 법적으로 인증받은 전문적인 스토어를 통한 거래가 아니라 어, 중고나라나 번개장터 혹은 나이키매니아나 보나파이드와 같은 네이버 카페에서 이뤄지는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입니다. 따라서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사기에 대한 우려가 가장 큰 것 같은데요. 이제 비록 저도 스스로 매물거래 전문가라고 칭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몇 년간 수백 번의 매물거래를 통해 터득한 경험과 노하우가 있으니 매물거래 초보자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는 먼저 원하시는 매물을 검색해 보셔야겠죠. 그래서 본 튜토리얼에서는 이제 번개장터 앱을 이용해서 어, 이지부스트 지브라 매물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번장 앱을 실행하면 상단의 검색어 입력창에 원하시는 매물과 함께 사이즈나 이제 보수적인 디테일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저는 이지부스트 이백칠십, 지브라 이백칠십으로 검색하면 이제 판매 중인 매물들이 아래, 아래 이렇게 짜르르 뜹니다. 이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매물들을 살펴볼 텐데요. 이제 매물 선택에 앞서 여러분들 이 몇 가지 꼭 숙지하셨으면 하는 팁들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매물들을 살펴보실 때 이렇게 제품 사진과 함께 어, 종이로 어디 어디 카페 누구 적혀있는 걸 보시면 이 판매자의 경우 이제 해당 카페에서 활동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예를 들어 이분은 나이키매니아라고 적으셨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나이키매니아는 이제 신발과 패션 애호가 분들끼리 비교적 전문적으로 거래하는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이런 카페에서 활동하시는 판매자분들이 매물이 이제 기본적으로 어, 신뢰가 더 높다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굳이 name tag이 아니더라도 이제 아래의 경우 어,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했을 때 받았던 영수증 등 실제로 구매에 대한 증빙 자료를 지참 중인 판매자의 경우에도 이제 비교적 신뢰도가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어, 이제 가운데 보시다시피 애초에 가격부터 어, 현재 시세에 비해 너무 비현실적으로 낮다 싶으면 가품일 가능성에 의심부터 해야 됩니다. 이제 몇몇 판매자들은 이제 대놓고 가품 혹은 레플리카라고 적어놓고 판매해서 좀 거르기가 쉬운데 어, 가품을 진품이라고 속여서 판매하는 사기꾼들도 굉장히 널려 있으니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이 판매자의 경우 어, 게시물 제목부터 이렇게 피케이 지 파이브라고 적어 놓았는데요. 어, 이는 유명한 중국 가품 제조 공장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피케이는 퍼펙트 킥스의 약자인데, 이제 가품도 공장마다 퀄리티가 다르다고 해서 이제 나름 상위권 공장들인 피케이 지 파이브에서 생산된 제품이라고 어, 이런 자랑 같지 않은 자랑을 하는 겁니다. 이제 따라서 매물을 검색하시는 도중 이런 문구를 발견하시면 어, 즉시 거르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 중에서 여기 삼십오만 원에 판매 중인 중고 매물을 선택했는데요. 이제 해당 매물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판매자의 경우 굉장히 다양한 각도에서 찍은 사진들을 많이 첨부하셨네요. 이제 사진은 당연히 많을수록 좋아요. 특히 중고 제품의 경우. 하지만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린 name tag이나 영수증 같은 구매 증명 자료는 안 보이네요. 요즘 가품 퀄리티가 정말 어, 돋보기로 보지 않는 이상 정품이랑 차이가 없는 가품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돌아다녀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증빙 자료가 하나도 없을 경우에는 구매를 하지 않습니다. 첨부된 사진에 안 보일 경우 이제 판매자한테 직접적으로 연락해서 증빙 자료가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기도 합니다. 이제 꼭, 어, 굳이 name tag이나 영수증이 없더라 하더라도 어, 나코탭 혹은 뭐 아쿠탭 제품이면 저는 좀 신뢰를 하는 편입니다. 자, 나이키매니아 같은 카페에서 활동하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실 수, 들어보셨을 법한 나코탭 그리고 아코탭이 도대체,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어, 한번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나코탭이라는 거는 어, 나이키 코리아 탭 그리고 아코탭은 아디다스 코리아 탭을 뜻하는데요. 이렇게 국내 매장에서 정식 발매한 제품들에 달려있는 태그을 의미합니다. 이제 미국이나 다른 국가에서 발매되는 제품들은 이런 탭을 같이 안 껴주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어, 가품들도 마찬가지가 탭이 같이 안 딸려 나오기 때문에 나코 혹은 뭐 아코탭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더 신뢰가 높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나이키, 아디다스 뿐만이 아니라 어, 모모 코탭이라는 단어를 나중에 듣게 되시면 그 모모는 어, 해당 제품의 회사 이름을 뜻합니다. 그래서 뭐 컨버스 코리아, 뉴발란스 코리아 통해서 발매된 제품들도 뭐 컨코탭, 뉴코탭 뭐 이런 식으로 지칭하기도 합니다. 자, 다시 어, 지브라 매물로 돌아와서 이제 그 해당 매물의 스크롤을 쭉 내리면 어, 판매자의 상점명 밑에 별이 보이는데요. 어, 다른 온라인 스토어에서나 뭐 마찬가지로 별을, 별은 이제 상점에 대한 만족도를 나타냅니다. 이제 후기는 어, 이 상점에서 거래를 마친 다른 유저들만 작성할 수 있고, 어, 후기와 함께 이제, 어, 별을 이용해서 만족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제 따라서 당연한 얘기지만 이제 별과 좋은 후기들이 많은 상점들이 더 좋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판매자의 판매 상품들과 판매 이력을 살펴보시는 것도 조-, 좋은데요. 이제 여기 클릭하시면, 어, 해당 판매자가 판매 중인 상품들이 이런 식으로 짜르륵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제 이 판매자의 경우 대부분의 판매 제품들이 신발이죠. 이제 따라서 이 판매자는 비교적 신발에 대한 관심이 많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이제 반대로 판매장에 중인 대부분의 상품들이, 어, 신발 혹은 의류와 전혀 관련 없는 물건이거나 이제 몇천 원, 뭐 몇만 원짜리 제품들 가운데 갑자기 신발 하나만 오십만 원에 이렇게 올려놓는다면, 어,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주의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판매자가 등록한 매물 사진들을 살펴볼 때 한 가지 꿀팁은, 어, 한 게시물에 올린 사진들은 한 곳에서만 찍은 사진들이어야 된, 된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측면 사진은 마룻바닥에서, 어, 전면 사진은 거실에서, 밑창은 뭐 야외에서, 윗면은 뭐 사무실에서, 뭐 각기 다 다른 곳에서 찍은 사진들이라면 뭐 일단 도용 사진의 가능성을 먼저 의심해 봐야 됩니다. 자, 잠시 번장 말고 나이키매니아와 아니면 보나파이드 같은 네이버 카페 장터의 경우 판매자의 신뢰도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나매의 경우 회원 등급이 이렇게 새싹부터 브이아이피까지 나눠져 있는데요. 일반 회원을 걸쳐 열심 회원까지 승급을 해야지만 판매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업을 하려면 조건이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출석도 많이 해야 되고 다른 회원들의 게시글에 댓글도 많이 달고 뭐 본인 자체도 글도 많이 써야 되고 하지만 이제 카페 매니저 분들이, 어, 등업을 시켜줍니다. 뭐 이런 식으로 카페 장터에서 판매를 하고 싶으면, 어, 기본적으로 카페 생활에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되므로 소위 말해서 뭐 개나 소나 판매글을 작성하는 걸 방지하기 위한 그런 수단입니다. 어, 또한 만일 새싹 혹은 일반 회원이 판매글을 작성을 시도할 경우, 어, 활-, 활동 금지 혹은 강퇴 등 제재를 받게 되므로 일반적으로 열심 회원까지 승급하신 회원분들은 좀 더 신뢰가 되는 분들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간혹 일반 회원분들이 어떤 뭐 악의를 품은 건 아니고 뭐 양식도 없이, 어, 판매글을 작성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의도와는 무분별하게 제지를 당하시게 되니 제발 꼭꼭꼭꼭꼭꼭꼭 시간 내서 카페 규칙을 제대로 숙지하시고 건전한 카페 생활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회원 등급은 이렇게 판매자 닉네임을 클릭해보면, 어, 아래 이렇게 등급이 나타나니까 거래하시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나파이드도 비슷하게 이렇게 시드부터, 어, 브랜드까지 등급이 나뉘어져 있는데 루키 등급부터 판매글 작성이 가능합니다. 근데 등급 조건은 카페마다 다 다르니까 착오 없이 각 카페의 규칙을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보나파이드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판매자 닉네임을 클릭하시면 아래 회원 등급이 나타납니다.
자, 그럼 이제 매-, 원하시는 매물의 판매자가, 어, 판매가 허용되는 등급인지 확인하셨다면, 어, 이제 아래쪽으로 스크롤 내리셔서 판매자의 이전 판매 이력을 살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번장에서 판매 상품들을 살펴보는 거랑 그런 같은 맥락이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어, 판매글 외에 다른 게시글 중에서도 뭐 발매 정보나 팁, 부정활동 공유 같은 글들이 마-, 을 많이 작성하셨다면 더 신뢰가 되는 회원이라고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 대부분의 게시글들이 무의미한 내용 없는 글들일 경우, 어, 좀 보다 신중하게 해당 회원에 대해 더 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판매자와 직접적인 연락에 앞서 판매자의 신원 파악을 먼저 하는 건데요. 이제 다시 번장으로 돌아와서 매물 화면 하단에 이제 여기 연락하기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번개장터 앱 전용 카카오톡과 같은 번개톡을 이용하여 판매자와 일 대일로 연락을 주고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이제 다만 번개장터의 경우 대부분의 판매자들이 연락처, 어, 즉 전화번호를 비공개로 설정해 놓는 경우가 많아서 추후에 거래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약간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그와 반면에 나매나 보나의 경우 판매글에 반드시 판매자의 연락처를 이렇게 기재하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예외인 경우는 뭐 해외에 거주하시는 회원분들의 경우 전화번호 대신에 뭐 카카오톡 아이디를 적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어, 이 사람이 판매 등급은 되고 매물 사진 등 뭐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뭔가 약간 찝찝하다 싶으면, 어, 판매자 번호를, 어, 핸드폰에 저장했어요. 예, 저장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아래 형식과 같이 판매 경로, 어, 뭐 예를 들어서 나매에서 발견했다면 나매, 그 다음에 품명, 예를 들어 뭐 이지 지브라, 그 다음 가격, 그리고 닉네임 혹은 상점명, 어, 이렇게 저장하시면 카톡에 자동적으로 친구 추가가 됩니다. 이제 이렇게 새로 친추된 판매자를 클릭하여 프로필 사진 혹은 커버 사진을 등을 봤을 때 신발이나 의류 혹은 뭐 본인이나 가족, 친구, 친지 사진들이 많다면 본 핸드폰의 실소유자일 거라는 확신은 조금 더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제 프로필이던 이제 커버던 사진이 하나도 없다 하면, 어, 이게 대포폰은 아닌지 의심은 한 번쯤은 해볼 필요가 있으십니다. 솔직히 뭐 요즘 같은 세상에, 그리고 뭐 할머니 할아버지도 아니고 신발과 패션에 관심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 프로필을 하나도 안 꾸며놓으면 좀 이상하지 않, 않나요? 네, 그래서 한 번쯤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 부는 여기까지 마치고 이 부에서는 어, 직접적으로 판매자와 연락을 해서 거래를 성공적으로 마치는 단계까지 같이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본 영상이 재밌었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 부에서 만나요.